Hi.
Hi.
오늘은 회장님과 팔현캠프에 갑니다. 오랜만에 캠핑에 치울 걱정 먼저 하는 저예요. 표정 좀 봐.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날이 개기 시작했어요. 이거 완전 럭키 비키니시티 아니야? 비키니시티 주민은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 바로 옆 매점 겸 로비가 있고요. 차량 한 대당 45,000원입니다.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 봉투 2개를 주십니다.
잣나무숲 입장 전에 유튜브 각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거 찍으려고 먼저 건너는 중입니다. 캬, 이거 찍으려고 건넜어요. 유튜브 힘들다. 어? 저기요? 저기요? 회장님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laughs> 진짜, 진짜 미쳤나봐.
11시가 정식 입장 시간입니다. 주말엔 9시부터 받아준다고 해요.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자리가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지금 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지금 저기 딱 치네. 좀만 더 올라가 볼까?
저희는 도로가 안 보이는 깊숙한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위로 조금 더 올라오니 인적이 드문 곳을 발견했어요. 이곳에 한번 자리를 잡아봅니다. 디펜더 광고 주세요.
애완 자동차입니다. 귀엽죠? 따라와!
요리, 저리, 조리 잘 피해서 들어갑니다.
잘한다. 나이스.
아싸, 썸네일 각. 오늘 저희의 보금자리입니다. 뒤로는 잣나무 풍경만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저희가 가져온 타프는 헬리녹스 제품입니다. 1년 전엔 의자도 혼자 못 폈는데 많이 컸다 나 자신. 짜라라라마 빠밤. 점심은 회장님과 저의 소울푸드 서린낙지입니다. 참고로 전 연체동물 알러지가 있어서 낙지를 제외하고 먹는데도 존맛탱. 서린 모르면 나가라.
무슨 요리하냐고 3번이나 <laughs> 질문째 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더 열심히.
유튜브 도와주는 우리 회장님.
뭐 이럴 때 뭘?
<laughs>
맛있다.
서린낙지는 베이컨을 꼭 추가해서 낙지, 베이컨, 김치 삼합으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요게 베이컨.
바로 이렇게 맛있어. 끓일수록 맛있어집니다. 이 정도면 서린 ambassador?
이게 개수대가 있습니다.
식사 후에 설거지를 하러 내려왔습니다. 이곳엔 개수대와 전자레인지, 음세처리, 샤워장, 화장실 모두 시설이 잘 되어 있답니다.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전자레인지. 통풍도
그래서 나방들도 살기 좋은가 봐요.
모기.
자리 경쟁이 심하다던데 비가 오니 이렇게 사람이 없네요. 비가 오면 팔현캠프 메모.
위쪽은 진짜 자리가. 하지만 저희는 더 예쁜 곳에 걸어놓겠습니다.
IGT 테이블 다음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되신다면 정리에 용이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What's in not my car. 이제 잠자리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트렁크 짐을 앞좌석으로 옮겨줍니다. 영차. 바닥 시트는 무라코입니다. 그 다음 에어매트를 깔아줍니다. 에어매트는 서머레스트 제품입니다. 오늘은 침낭 대신 담요로 덮고 잘 건데요. 브랜드는 코쿤입니다. 그 코쿤 아니에요. 짠! 완성! 일 끝났으니 시원한 맥주를 마십니다. 정말 추천하는 예티 쿨러이고요. 이 안에 얼음과 함께 맥주를 담아왔습니다. 나 천재인 듯. 짠! 스노우피크 65주년 기념 소스컵입니다. 여러분, 이 컵이 커져볼게요. 하나, 둘, 셋, 얍! 빠밤! 또 커져볼게요. 하나, 둘, 셋, 얍! 짜잔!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 소주잔으로 딱 사이즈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모자로 쓸 수... 아, 전세캠 너무 좋다. 아무도 없어요. 저희 둘뿐이에요. 이제 간식 먹을 거예요. 꿀꿀. 짠! 이건 바로 육수인데요.
이 냉면은
제가 아침에 갈아서 살얼음으로 만들어 왔어요.
제가 갈아온 거예요.
진짜 나 죄이 아니냐고. 면 예쁘게 삶고 대충 건지고 예티에 챙겨온 얼음에 헹구고 살얼음 육수 넣고 면과 고명 올리면 완성! 잘 먹겠습니다, 동무. 이거 무슨 맛? 하늘에서 사랑비 아니 송충이가 내려옵니다. 양쪽에 모기 가드도 소용이 없어요.
벌레들이 날아들고 무서워 죽겠어요. <laughs> 들리세요?
설마 내 모자 있어?
당연한 거지만 생각보다 많아서 힘들었어요.
<laughs> 벌레들 죽는 소리.
힘들 땐 뭐다? 맥주다. 취해서 벌레들과 친해져 볼게요. 저녁 준비를 합니다. 무라코 화로대와 전용 그릴을 합쳐 사용할 거고요. 캠핑계의 애플 무라코라고 하죠. 정제된 디자인이 이런 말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캠핑 브랜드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요. 앞뒤 머리를 돌려서 다리를 빼주고 다시 고정합니다.
화롯대는 그냥 툭 걸쳐주시면 됩니다. 완성! 참 쉽죠? 무라코 전용 그릴입니다. 이것도 별다른 방법 없이 위에 툭 걸치면 끝! 하나, 둘, 셋, 얍! 장작은 얇게 한 줄로 깔아주면 됩니다. 노량진에서 공수해온 조개로 굽습니다. 조개 화형식에 오신 걸
아, 못 먹는 거야?
나도 몰라.
환영해요.
이래본 적이 없었어.
아, 근데 너무 다 타버렸다. <laughs> 이거 맞나? 괜찮아, 맛있으면 장땡. 이거 뭐냐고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발 해먹어보세요. 다진 마늘, 버터, 딜 준비해주시고 버터 100g 녹여버려. 딜 다져서 넣고 간마늘 넣어버려. 이제 얼려서 가져가면 끝. 너무 쉽죠? 다시 돌아와서 모짜렐라 치즈 듬뿍 올려서 구워줍니다. 토치로 지져버려. 회장님이 별 5개 줬습니다. 해먹어보세요. 다음은 타이거 새우 구이입니다. 손질 방법 알려드려. 안녕하세요. 새우 뿔, 눈, 수염 다 잘라냅니다. 꼬리 쪽에 가위 넣어서 종이 오리듯 머리까지 자릅니다. 안되면 저처럼 칼 쓰세요. 이제 쫙 벌려서 똥 빼주면은 손질 끝! 안녕히 계세요. 열심히 굽는 엄지.
쉽지 않다.
이 쑤실 때 조개도 구웠으면 좋았을
얼굴 나오게?
아니, 야,
것 같네요. 손님 허리가 너무 굽으셔서 맛있게 먹어드릴게요. 제발 한 번만 해드세요. 캠핑이 풍성해집니다.
떠나시나요?
이번엔 육지 타임. 무라코 무쇠 팬입니다. 기름기 없는 소고기를 구워 먹기에 딱 좋더라고요. 영화까지 챙겨보는 캠핑의 여유란.
여보세요?
공포영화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보는 회장님.
어둡지 않고?
잠들기 전 산책을 나왔는데요. 개수대 쪽은 되게 밝은 편이었어요. 이렇게 사람이 보이는 정도의 길이었는데요.
저기까지 들어가고.
와, 진짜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전세캠은 좋지만 사람이 없어서 너무 어두웠어요.
이런데 텐트를 쳤다고?
저기 있네.
와, 저 있다. Good morning.
모닝 코일을 위해 물을 끓입니다. 오늘의 커피는 대충 유원지의 스틸입니다. 아트가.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저희가 머물렀던 자리 안내드릴게요. 도로 쭉 올라오시면 양갈래 길이 나오는데 그중 오른쪽으로 가시면
<laughs> 썸네일 제조 중. <laughs> 요랬는데? 요렇게 됐거든요.
이제 정리를 슬슬 시작합니다. 캠핑 꿀템 하나 소개드릴 건데 마키다의 에어건이에요.
마키다.
이렇게 먼지나 흙을 털기에 용이하답니다. 아이고.
타프에 끈적이는 송진 같은 게 많이 묻어있더라고요. 빡빡 닦아줍니다. 캠핑용품은 소중하니까요. 이모 참치김밥 한 줄이요. 집에 가자. 나갈 때 보니 매점 옆에 작은 개울도 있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오시는 분들은 이곳에 자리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기 아쉬워 근처 맛집으로 왔어요. 의정부에 있고 30분 정도 거리 차이가 났습니다. 주문하자마자 바로 음식이 나왔어요. 역시 형 추천은 짱이야. 진짜 정리는 지금부터죠. 괜찮나? I'm fine, 링딩. 비 소식에도 도전해본 팔현캠프였습니다. 서늘하고 여유있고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간다면 개수대와 가깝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일 것 같습니다. 안쪽은 프라이빗하지만 벌레와 화장실이 먼 단점이 있어요. 이러나 저러나 명당은 좋은 시간을 보낸 곳이 아닐까요? 여러분만의 명당에서 좋은 추억 쌓으시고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